침착하게 합시다.
음, 네. 하늘님 위치 알려줘요, 계속.
네, 한 위치 계속 알려드릴게요.
콘, 음, 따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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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찌지직거리는데? B, X. 윤님이 Y, 도시락님 S, 도시락님 X, 윤님이 Y, 기웅님이 B,
화이팅.
네.
풀메 A, 슈터 B.
네.
잡 대잡.
네, 갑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알려주세요. 네. 저
다시.
네.
왔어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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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괜찮.
아, 알겠습니다.
한니발님 들어올 때 저 피.
응.
네.
제 왼쪽, Hannibal 왼쪽,
왼쪽이에요.
브레이크 잘 걸려.
왼쪽.
Hannibal 왼쪽, Hannibal 왼쪽.
오른쪽. 오른쪽.
까비.
아유.
자, 어, 빨랐다. 쏘리.
까비.
괜찮.
나이스.
나이스.
아, 롤 볼게요. 나이스.
마무리.
또 왼쪽이에요.
네, Hannibal 왼쪽.
쭉. 오른쪽에 돼.
컷 조심.
노래.
굿.
자, 자.
안에.
네.
Good shot.
없어?
나이스.
오케이.
네. 쏘리 쏘리 집중할게요.
네, 괜찮, 괜찮.
네, 저도 집중.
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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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가고.
쏘리.
아우, 괜찮, 괜찮.
아, 까비.
아 쏘리 쏘리.
괜찮아요.
아 이거 아니었네.
응.
네.
괜찮, 괜찮. 다시 가지고 가고.
나이스.
마무리. 한 개만 수비해 봅시다.
음.
<clears throat>
바짝 붙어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이 점 먹혀도 돼요. 괜찮아요.
응. 가, 오케이.
아파.
나이스 굿디 굿디.
응.
쫙 돌 때 사십오 도 바로 와주세요.
네.
네. 방금 사십오 도 줄 뻔했.
저 왼쪽, 제 왼쪽, 제 왼쪽, 제 왼쪽, 제 왼쪽.
왼쪽 로테.
예, 왼쪽 로테. 아우.
까비. 막아주세요.
이거 로테 돌아줘야 됨.
나이스.
굿샷.
저 팀 테, 아니, takeover 쳤어요.
네.
리.
셀박시.
없어, 없어.
코너 채울게요. A.
아유.
칠게요.
코너
잠깐.
네.
바뀌었어요.
그.
할게요, 그냥.
네.
아 굿샷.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왼쪽.
네.
왼쪽. 없어, 없어, 없어.
리.
나이스.
나이스.
까비.
아,
없어, 없어.
까비.
바로 줘요.
패스프로.
자.
아우.
나파, 나파.
아빠, 팀파. A는 가까이 있으니까 안 될 것 같으면 A 주.
응. 자기 수비.
권도.
왼쪽, 왼쪽 돌아야 돼.
왼쪽이에요.
네.
네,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나이스 끝.
사이 거.
안 움직일게요, 안 움직일게요, 안 움직일게요, 안 움직일게요.
네.
없어.
굿디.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A 오른쪽. 나이스.
바로 뛸게요. 아니다. 뛴다.
까비.
아유.
까베.
까비. 괜찮, 괜찮.
지훈님 안에 봐요. 제가 안, 안에 안 해.
너, 너, 너.
나이스.
어우, 우와, 오픈이야.
굿샷, 굿샷.
샷.
아, 제발. 그래. 일단 더. 왼쪽이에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컷 조심하고. 림프는 제가 못해.
네.
림프는 제가 못해.
네.
막았어, 막았어.
리, 나이스, 나이스. 다시, 다시.
왼쪽.
왼쪽, 왼쪽.
쪽.
기웅님 오른쪽.
기웅님.
아, 쏘리.
됐어, 됐어, 괜찮.
이때 이렇게 막아.
오케이.
이렇게. 네.
됐어요, 됐어.
왼쪽.
원위치.
네. 림프 코너 조심하고, 컷 조심하고.
들어간다.
어.
오케이. 내꺼, 내꺼.
봐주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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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까비, 쏘리.
괜찮아요.
기운님 줘도 돼요.
네.
조심.
어, thank you.
그치.
그냥 스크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그냥 빠질게요.
앞으로 가 있어요. 네, 바로 뿌려줄게.
음흠.
아유,
아, 까베.
까비.
오케이. 노파울.
응. 다시.
굿샷.
오케이.
네.
왼쪽.
왼쪽.
어우와.
박스.
까비.
네, 저걸.
응.
네.
아, 걸지 말라 그랬지. 뒤로 빠져. 다시 줘. 다시 하고.
눌러볼게요.
괜찮아.
나이스.
땡큐. 쏘리, 쏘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신 있게 쏴. 아무도 없어요? 링크 가세요.
살짝 봐줘. 왼쪽.
왼쪽.
네.
나이스.
아 안 끊기나.
파울 세 개, 파울 세 개.
네.
괜찮, 괜찮. 왼쪽.
이번에 안 돌아도 되고 스틸, 스틸 봐봐요.
코너가, 코너가.
쏘리.
오, 안 들어갔다.
삼 점, 삼 점. 네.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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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안 돼, 안 돼.
제가 볼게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쏘리, 쏘리.
육 초, 육 초, 육 초.
아 정신을 못 차림. 네 대잡, 대잡.
육 초, 육 초, 육 초. 코너, 코너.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으아. 괜찮.
나이스.
나이스.
예.
아 쏘리, 쏘리.
괜찮, 괜찮.
아, 괜찮아요. 파울 세 개예요, 조심.
네.
이제 이 분. 노 파울.
이거 로테 안 돌아요.
네.
네, 삼 점 조심. 이 점 먹어도 돼.
응.
네. 나이스.
나이스.
미쳤다.
천천히.
지렸다.
와, 와, 와. 응. 나이스.
어, 쏘리.
오케이 까비.
어, 쏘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권타 잘 찍었네.
네, 네.
좋아, 좋아, 좋아.
권탈 원툴이다.
응.
어 스피드 오랜만에 연락 왔네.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미안해.
아, 스크린, 아, 아, 아.
응. 너 왜 움직이지?
다시 일어볼게요.
어?
뭐야? 아, 이 점 칠 초.
어 맞았구나.
이 점 칠 초.
괜찮아. 롤 볼게요. 기운이 캐샷 대기.
쏴.
와, 무슨 슛이 이렇게 될까?
나이스 리.
까리.
에이, 가는 중.
롤 봐요.
괜찮아, 괜찮아.
안 들어갔다. 고치.
나이스.
이거 띠.
어.
한 개, 한 개 남았어요.
네.
타임아웃.
음, 하나는 안 쓸게요, 이제.
해볼만해, 해볼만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내만 잘하면 되겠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저희 파울 팀파이.
대자보님이 커버를 안, 잘 안 가네, 이제. 하도 기훈님한테 먹히니까.
음, 음. 이거 왼쪽에서 탑으로 갈 때 롤 들어가줘. 드리블.
좀 아, 앞으로 가다. 어, 오케이.
코너.
오케이. 어? 주, 소,
아, 쏘리.
조용히 받아주고.
안에 봐요. 안에 봐요.
까비.
네.
그, 그냥, 예, 그냥 패스.
도, 도, 나이스.
그냥 패스.
내 거. 로테 안 돌아요.
왼쪽 로테, 왼쪽 로테.
그냥 자기 거, 자기 거.
아, 자기 거 봐요.
네.
자기 거 봐.
음, 내 거, 내 거.
로테 안 가요?
음, 내 거, 내 거. 안에.
없어.
리.
천천히.
즈,
됐다.
에이.
응.
아, 패스가 영 아니네.
네.
땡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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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나이스.
왼쪽이에요.
왼쪽.
왼쪽.
아, 쏘리.
아.
어, 발, 발리만 했는데 삼십 초예요.
넘어뜨렸음.
기운이 받아주고.
아, 내가 너무 쉽게 열어주네, 근데. 아, 죄송.
넘어졌다.
안에.
아, 굿샷.
앞에
나이스. 다시, 다시.
다시
왼쪽.
왼쪽이에요.
컷 조심. 내 거, 내 거.
컷 들어간다 조심.
후디님, 캐샷. 캐샷.
컷 들어간다 조심.
한입 그냥 막을게요. 그냥 막을게요.
응, 응.
됐다.
됐어요. 굿디.
나이스.
어.
응.
오케이. 그냥 막을게요. 좋았다. 로테 돌 뻔.
아, 나도 돌 뻔.
이번에도 우리 공격인가?
맞아, 맞아. 벌려봅시다.
아니, 아니, 우리 공격 아닌, 아닌 것 같아.
벌려봅시다. 이기고 있어.
아까 핸드 땄잖아. 그거.
저희가 점프볼 떴죠.
네, 저 점프 땄어.
예.
아, 그러면 저희 후공.
응, 공.
그러니까 다시, 다시. 해볼만해요. 해볼만해.
왼쪽.
천천히 해봅시다. 이쪽이에요.
침착하게.
왼쪽, 왼쪽.
하면 안 왔어. 제가 코너 시작 됐어. 됐어, 됐어.
내 거, 내 거.
막았다.
굿디.
아, 쏘리.
아, 까비.
아,
굿디, 굿디.
갔는데, 씨. 넘겨도 돼요? 넘, 넘기고 해도 돼요? 잘 뺀다. 아니야. 간다.
땄다.
슛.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삼 점. 제발. 옳지. 오케이.
나이스.
더 써야 되는데 내가. 나이스.
자기 수비.
굿굿굿. 리바 믿고, 리바 믿고 던지면 될 것 같아요.
수비.
네.
제가 롤 들어갈 때 던져야 돼요.
네.
다시 대기.
큰일 났다. 아, 까비.
어우.
이 점 괜찮아.
계속,
이 점 괜찮아. 이 점 괜찮아.
네, 그전 괜찮아요.
계속, 계속 던져.
저희도 이점. 제가 오른쪽 가 있을게.
나이스.
나이스.
그,
Top으로, 다시 top으로 갈게요.
응. 응.
됐어, 됐어.
Top으로 갈 때 들어가줘요.
네, 파울 나왔어요 계속.
응.
네, 스크린은 그쪽에서.
응. 잠깐, 잠깐. 잠깐 했어.
스크린 걸렸어.
쏴, 쏴.
굿샷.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의.
나리 나이스. 아, 수비, 수비.
응?
그대로.
왼쪽.
왼쪽이에요.
왼쪽, 왼쪽. 컷 조심. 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응, 안 가요, 그러면?
네.
네.
쏘리. 아, 뜰걸.
오.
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쏘리.
이 대 일. 아, 깜짝이야.
아, 잘 끊었네.
하지 않는데.
저기 파울 두 개 남았어요.
네, 한 번 더.
야, 나 지나갔다.
됐, 어, 나이스.
오케이.
굿샷. 땡큐.
네.
아, 수비 한 개만 더 해보자.
아직 이 분 전이니까 파울해도 돼요, 시간이.
네.
네. 근데 파울 세 개예요.
자기 수비.
그죠?
왼쪽, 왼쪽.
저희 파울 다섯 개 남았어요.
나이스.
그렇지. 갈게요.
네, 하세요.
오케이.
땡큐.
나이스.
다시.
왼쪽,
왼쪽, 왼쪽.
포지션.
왼쪽.
시간이 높아, 높아.
막아줘. 오케이.
박스 쳤어. 나리 천천히.
나이스. 앞에 한 명 띵.
오케이.
기분은 빼고.
A.
다시, 다시 괜찮아요.
나이스.
오케이, 셋, 셋, 셋.
아니다. 잠깐. 아니. 아니다.
스위치 해줘요.
스위치. 내, 내 잡았어.
잡았다.
어? 아, 잘못 들어.
아이쿠, 까비.
안 된다, 손 안 된다. 아, 쏘리.
까비.
아이고, 버려요.
괜찮, 괜찮.
네, 어쩔 수 없어.
스위치 빨리 할 걸. 아, 저 오른쪽 편한데.
굿샷.
나이스.
나이스.
땡큐.
이제 파울 한 개 있어요.
어, 왼쪽.
어우씨, 바로 갈 뻔했다.
왼쪽.
왼쪽. 까비.
아, 쏘리. 내 실수, 내 실수, 내 실수.
괜찮아요?
쏘리, 쏘리, 쏘리. 왼쪽 맞다.
이 대 일.
오른쪽으로 갈 때까지 들어와요.
다시.
아우, 나 안 들어간다. 슛.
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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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씨 땡.
나이스.
쏘리 쏘리.
왼쪽. 괜찮아, 괜찮아.
음,
지금 잘 막고 있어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뭐야.
응.
됐어, 됐어.
나이스.
제가 막아요. 제가 막아요.
네.
오케이.
리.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땡 오케이.
A 코너 채울게요. 안 돼, 안 돼.
밖으로 나와요. 잠깐, 잠깐, 천천히.
A 멀리, 멀리 있어.
응. 초, 십일 초. 나파.
오케이. 팀퍼.
파.
저희 팀.
다시 천천히 천천히.
네, top으로 갈 때 들어가줘요.
응. 잠깐, 잠깐.
나이스.
분패 굿마무리. 끝까지 끝까지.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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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네, 네, 왼쪽이에요.
멀다.
없어, 없어.
없다, 없다, 없다. 박스 있어. 나이스.
코너 바뀌었어요.
기웅님, 기웅님.
잠시만, 기웅님.
응.
오케이.
나파.
나이스.
팀파 좋아요.
심판.
심파.
그대로 그대로.
으아. 어.
코너, 코너 바깥에 억지로 오세요.
응.
도시락이.
네, 네, 오케이.
네.
아 다시 오, 오른쪽으로.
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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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네네. 로테 보는 척 할게요.
혼자 막는다는 거죠?
음, 이거 내 거. 예.
어, 혼자 막아요.
파울 한 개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 코너 채울게요.
마무리할게요.
하세요. 뒤에 있을게요.
영자님 쏘리. 아유 죄송.
어?
아유, 쏘리.
들어왔다.
아유 죄송.
나이스.
땡큐.
오.
쏘리 쏘리. 다시 내 거, 다시 내 거.
네, 안 돌아요.
네.
안 돌아요.
파울 남아있죠?
네.
네, 파울 한 개 있어요.
예.
써도 돼요.
네.
내 거, 내 거.
아, 그, 네 개.
안 돌아요.
하면 네 개예요, 도시락님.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안 돌아요.
내 거.
기웅님이 쓰는 게 나을 쓸 거예요.
에이씨 쏘리.
이 점 일 초 됨.
안 해. 아우.
아니, 그니까.
아 까비 쏘리. 다시 다시. 시간 길게 길게.
네네.
여유 있어요. 길게 길게.
오른쪽으로 가요.
저 오른쪽 갈게요.
응? 잠깐.
한 번 더.
굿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휴.
로테 왼쪽 왼쪽 왼쪽.
네, 왼쪽.
왼쪽.
까비.
아!
괜찮아요. 조던팀.
넘어졌어요.
이 대 일.
검심.
나 안에 봐줘요? 아니.
까비.
네,
아,
됐어.
나 안에 봐줘.
괜찮아 괜찮아.
너무 좀. 노파울.
굿디 굿디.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와우.
나이스 나이스.
네.
나이스 파울.
저기도 파울 많아서
네 개.
파울.
네 개.
네.
그렇다면 나도 하나 해야지 이제.
어 이번에 top으로 갈 때 들어가요?
응.
굿 초이스
나이스.
앞에.
굿 패.
나이스.
왼쪽.
네, 왼쪽.
왼쪽. 아, 까베, 까베, 까베.
아우, 올 때 됐는데.
응.
좋아요.
지금 네 개.
네 개, 네 개.
왼쪽, 왼쪽, 왼쪽.
예.
코너.
이거 이거 제가 막을게요. 사십오 도 있으면.
에, 에. 본인이 막아요.
아니 탑으로 가면 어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네, 네.
쏘리.
가.
아, 까베.
이 점, 이 점.
삼 점.
삼 점.
삼 점이야?
잘 봤네.
아씨.
그렇죠.
넘겨도 돼요, 나한테.
네.
굿 굿 굿.
넘겨야 돼요.
쏴, 쏴.
됐다.
굿샷. 나이스.
오케이.
한 개 더, 수비 한 개 더.
왼쪽.
왼쪽 왼쪽.
컷 조심.
오케이 오케이. 스위치.
제가 막게요.
오케이.
네.
본인이 막아요.
호, 호중 와이스 완.
본인이 막아요. 본인이 막아요.
네, 제가 막게요, 제가 막게요. 막게요.
본인이 막아야 돼. 본인이 막아야 돼.
컷. 까비. 나이스 굿디 굿디. 시간 많이 썼어.
잠깐. 안 해, 안 해.
쏘리. 쏘리, 쏘리.
아, 괜찮아. 다시.
코너 보고 있어.
엘티 컷, 엘티 컷, 엘티 컷, 엘티 컷.
음.
그냥 던져요. 던져, 던져.
아, 먹혀.
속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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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공.
나이스.
나이스 차징!
나이스.
땡큐. 아우, 아 까비.
아!
아.
아, 까비.
다시 다시. 자기 거 자기 거.
왼쪽, 왼쪽, 왼쪽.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멀어요. 괜찮아.
박스 잡았어요.
나리 천천히.
나이스.
이제 코너 컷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드론님 돼요.
들어가세요.
아니, 드론님이 도시락님.
땡큐.
나이스.
오케이.
<laughs> 예.
나이스. <laughs> 다시.
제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뒤로 안 치나.
이거 먹혀.
아
빨리,
아, 늦었다.
쏘리.
빨리, 빨리. 더 빨리.
나이스, 나이스. 예.
공격 천천히 해도 돼요.
네.
피 죄송.
넘겨도 됨.
넘겨요.
넘어가서 하세요. 넘어가서 하세요. 오른쪽 갈 때 들어가요?
아, 잠깐, 잠깐.
쏴. 오케이.
굿샷.
나이스. 나이스.
아, 고마우리.
나이스. 아,
나이스.
다시.
공리, 공리 캐리다.
왼쪽.
아, 하나 끊길만 할 것 같은데.
좀 왼쪽.
왼쪽, 왼쪽. 땡큐 발.
아.
나이스.
아, 까비.
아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까비.
나 불 켜요.
네. 어, 막지 마요.
응, 응. 잠깐.
아, 걸렸어. 왜, 탑 갈 때 가요, 탑 갈 때. 기훈이 사십오 도 빠져.
응.
너무 가까운 기훈. 네.
안해. 아니다. 내 거.
나리. 아, 까비.
아우, 쏘리. 아, 나 불 켜서 한번 해봤는데.
저 이십이 번 마크 중.
까비. 괜찮아, 괜찮아.
좀, 좀, 좀 멀리 가.
보내면 돼, 보내면 돼.
천천히 해요, 천천히.
음.
오십팔 초 있어요.
네.
파울 계속 땡길 거예요.
도시락님 들어가네.
괜찮, 괜찮.
픽 제대로 걸어주세요.
응.
음,
쏴.
박스 먹었어요. 아, 안 되네.
음.
삼 점 조심, 삼 점 조심, 삼 점 조심, 이 점 걸어.
픽, 픽 걸어주세요. 네.
아이, 먹어.
괜찮, 괜찮.
시간 다 끌어요.
계속 그냥 롤 들어가니까, 네, 롤, 롤 들어가니까.
음, 시간 끌어요. 아니야, 봐줘.
네.
나이스 파울.
오케이.
여기 오 퍼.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빠 뻥스. 여 단판 더블 빅 가죠.
더블 빅?
네.
오케이.
네, 이거 어, 어차피 이걸로 슛, 슛감만 잘 안 잡혀서 이거.
네. 네, 그래요. 그러면 그걸로 와요. 초초빨?
네, 그 이, 이, 이 미터 십 분.
네.
아, 삼십오 점이나 먹혔어? 많이 먹혔네.
잘 이게
아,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아, 내가 개 못했네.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다행.
아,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삼십 점 넣었으면 다, 다.
기- 기웅님 몇 개 찬스 났는데 안 쏘셨던 것 같던데.
아, 이게 좀 힘듦.
아, 그렇구나.
대자보가 워낙 간을 잘 봐가지고. 왼쪽 끝까지,
이거
네, 그렇죠.
끝까지, 끝까지.
내 거, 내 거, 내 거. 아이쿠, 깜짝이야, 쏘리.
네, 팔 초. 다 달려요? 너무 많아. A 코너.
하지마, 하지마.
넣어도 되지 않아?
굿샷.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뭐야, 뭐야.
어, 소리네.
오우, 씨.
천천히, 천천히. 왼쪽.
안 돼. 빡 잡았어. 끝냅시다.
아니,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알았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